안녕하세요. 얌딱씨의 훈훈하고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는 탁갤러리입니다. 얌딱씨가 재주도 많고 인성도 좋아서 종횡무진 활약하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 자주 보게 됩니다. 얌딱씨가 고정으로 출연하는 봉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 허리케인 라디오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과 드라마, 다수의 광고를 통해 방송에서 영탁씨를 하루에도 여러 번 만나게 됩니다. 또한 영탁씨 노래 찐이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백그라운드 뮤직으로 선택되어 자주 듣곤 합니다. 더욱더 흥미로운 사실은 일반인과 연예인들도 얌딱씨 노래를 one pick으로 많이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최근에 여러 사람들이 방송에서 영탁씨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또 영화배우이자 뮤지컬 배우인 이기영 씨는 나 혼자 산다에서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불렀고, 클릭비 출신 하현곤 씨는 보이스트롯에서 찐이야를 불렀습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갈 사람.
얌딱씨가 피자에 이어 치킨 프랜차이즈 멕시카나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얌딱씨가 멕시카나 치킨의 모델로 발탁된 배경에는 얌딱씨가 전 연령과 성별을 아우르는 인기가 있어 브랜드 홍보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되어 발탁했다고 합니다. 얌딱씨는 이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준비, 돌격, 성공이라는 글과 함께 멕시카나 러브라고 덧붙였습니다. 평소 영탁씨의 밝은 성격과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이번 멕시카나 치킨 광고에서도 잘 돋보였다고 합니다. 얌딱씨의 에스엔에스의 문구인 준비, 돌격, 성공처럼 멕시카나 치킨이 영탁 광고 효과를 톡톡히 봤으면 좋겠습니다. 팔월 일일에 공개되는 영탁씨 광고 보시며 멕시카나 치킨과 함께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된 칠월 사 주차 위클리 투표에서 얌딱씨가 삼십만 구천백칠십 포인트를 얻어 또다시 남자 가수 부분 일 위에 올랐습니다. 칠월 사 주 누적 투표 결과 영탁씨는 백이십일만 오천오백삼십 표를 얻어 유월에 이어 또다시 서대문 위클리 전광판에 영탁씨 영상이 팔월 초에 걸릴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진행되는 일 주차 투표에서도 현재 영탁씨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얌딱씨가 팬앤스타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 부분에서 이십구만 오천백삼십일 표를 얻어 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하고 총 득표수 오십만 표를 넘으면 명예의 전당 입성과 동시에 지하철 이 호선 만두기역 전광판 상영, 트로피 수상의 특전을 받습니다.
현재까지 영탁씨의 사 주 누적 투표수는 약 백십만 표입니다. 칠월 삼십일 목요일 여덟 시 삼십 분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에 영탁씨가 출연하고 또한 팔월 이일 일요일 아홉 시 삼십 분 엠비씨 선을 넘는 녀석들 조선판 직업의 세계 이 탄에서도 영탁씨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본방사수하시고 재밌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탁씨의 훈훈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영탁씨에 관한 굿뉴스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